자, 모든 실험체로 일 등하기 프로젝트 유키루왕! 어? 뭐야, 진짜 곤듀 캐리였잖아. 님들 이번 판 활나디님. 야, 뭐야, 근데 왜 스트라이더임? 아씨 아씨, 양궁장의 악몽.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안돼, 옆에서 선빵 필승 해버렸어. 아, 공속은 왜 이렇게 느려, 씨. 잠깐만, 버스 좀 당당하게 요구해. 오히려 있다.
반역이라.
야, 잠깐만, 세긴 한데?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큐한데가? 블링크 시원하게 빼네. 인정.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어? 인정 못하겠는데 이거는?
뭘 숨겨놓은 거지?
열받는디?
조준, 발사, 목표
슛! 와! 데미지 뭐야?
조준, 발사, 설치 완료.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야, 잠깐만.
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이쪽이야. 꿰뚫어 주지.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조준, 발사.
님들 개빡치는데 왜 하는지는 알 것 같아요.
점이에요?
조준, 발사. 설치 완료.
왜 하는지는 알 것 같아. 재밌다. 아니, 세상 꿀잼이잖아. 잠깐만. 지금 하면서 느끼고 있거든요?
살아남기 위해서.
야, 활나딘 할 바에 헤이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자자자자차차차 맞았다. 와, 데미지 보소. 흐자차차차차차차차. 와, 데미지 보소. 잠깐만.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흐자차차차차차차차. 와, 맞았어. 또 맞았어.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 올 거야.
<laughs> 야, 왜 하는지 알겠는데? 흐차.
두 번째는 처음보다 쉬운 법.
야, 왜 하는지 알 것 같은데요?
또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상남자 특 무시하고 운석챙.
조심하세요. 이제부터가 진정한 여행의 시작이랍니다.
아니야, 핑 있었는데. 야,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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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위치 들켰다. 제발, 제발 빼. 도망가. 냠냠.
루미가 전투 상태가 되었어. 공격해서 크레딧을 챙기자.
오지마, 이씨.
냄새가 났네.
가장
아. 야, 근데 뒤에 완전 박살내 놈 내가 Q로. 야, 이거 Q 데미지 왜 이렇게 쌤? 어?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자, 슛! 와! 야, 잠깐만, 이거.
꿰뚫어 주지. 걸리면 볼만하게 완.
슛! 캬! 우마이.
알파가 나타날 거야.
조준
슛!
걸리면 볼만하게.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슛! 슛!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이거거든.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오케이, 을렴 좋다. 자, 이제 전문 용어로 주문검이라.
우리가
스케파쳐!
돌아오는 전개는
내가 분탁이 될게, 얘들아! 슛?
울부짖어. 미간을 조심하는 게
슛? 와, 다 긁혔는디?
걸리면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걸리면
잡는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해야겠어?
어느 쪽일까? 걸리면 볼만한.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잡았다.
좀 여유가 있는 장면일까요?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장면은 해야겠는데요.
그리고 바로 여기 살리면 됨. 어? 아, 그냥 바로 살릴걸. 아, 안 돼. 활나딘 어렵네. 아니, 나도 내가 활나딘을 굉장히 싫어했는데 진짜 막상 해보니까 더 싫어졌어요. 이렇게 활나딘 좀 그만해, 랭게임에서. 니들 왜 하는 거야? 아니, 활나딘 할 거면은 차라리 헤이즈를 해, 헤이즈를. 바루스 평타 안 치고 이긴 미션인 거죠. 비슷하지? 음. 바루스는 하드씨씨라도 있어요.
그냥 뛰어갈까?
아, 활딘 굳세어라 활딘. 여기서 무너지지 마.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아니, 무너져 씨발. 그냥 내 눈앞에 두 번 다시 나타나지 마. 진짜 구조적으로 봐봐.
나쁘지 않은 걸.
내가 하는 말 잘 들어봐봐요. 잠깐만.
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설치 완료. 어느 쪽일까? 조준 발사.
이 Q를 쏠 때마다 세 명한테 다 긁는다고 생각하잖아? 그럼 좋다. 근데 그럴 가능성은 영에 수렴하죠? 그러니까 안 좋다는 뜻이에요. 웬만하면 하지 마십시오. 아 씨발. 아까 그 친구네. 내꺼.
설치 완료.
내 거 아니네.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활나딘이 못 써먹을 쓰레기까지는 아니라고 봐. 근데 이거 잘 쓸 거였으면 이미 다른 캐릭이 훨씬 좋아.
뭘 숨겨놓은 거지?
그 정도 실력이면.
좀 더 다듬지 않아도
그냥 딱 그 정도?
어디 계세요? 무엇을 원하는?
음, 조적 구현. 슛!
가장 효율적인
어, 미친듯이 싸워. 잠깐만.
방금 참
아예 사출을 시켜버리려고 작정을 했구나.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슛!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어느 쪽일까? 꿰뚫어 주지.
오지마!
어쩔 수 없어. 쪽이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설치 완료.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더 피해서 오는 거 개귀엽네, 애들.
조심하셔야죠.
응, 일로 갈 거야? 어, 우린 전장 공짜야?
걸리면
어, 왜 왔어? 아, 아직 시간 많이 남았구나. 슛! 야, 두 명 다 긁었다.
용감한 자에게 축복이 있으리라. 좋은 문장이에요.
너로 잡아.
뭐가 살아날 예정이야.
야, 딱 알았어. 나 이제 운영법을 알아버렸어. 애초에 물리지 않을 거리에 있으면 되는 거야. 블링크는 이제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서 쓰는 거잖아요?
언제나 감동적이에요.
물릴까봐. 애초에 안 물릴 거리에 있으면 되는 거임. 왜? Q 사거리가 기니까. 여기서 싸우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째깍째깍 넣어주는 거지. 근데 Q로 앞라인 때릴 거면은 왜?
이제 저걸 저 멀리서
아, 몰라. 내 머리로 이해하려고 그러지 말자. 그러니까 이해의 영역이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이제 감성의 영역인 거야. 인스타 맛집 같은 거야. 성수 카페 같은 거예요, 그냥.
가장
그러니까 요즘 엠지들은 이런 걸 좋아하는 거야, 그냥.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
움직이지 마세요.
쟤네 약해? 비슷비슷하네?
설치 완료. 꿰뚫어주지.
쟤네도 도태됐구나.
나는 들어가고 싶지 않아.
여기. 아, 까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오늘도 다다른 자리다.
여기! 아, 잠깐만!
설치 완료. 인간을 조심하는 게 좋아.
가라, 치바메야.
처음
치바메 맞았어? 치바메 갔어.
꿰뚫어주지.
에라이?
세 마리, 아니 세 번째인가. 꿰뚫어주지. 설치 완료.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
조준
부활하잖아, 이 녀석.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어딜 건방지게.
발사.
이.
설치 완료. 어쩔 수 없어.
어?
필요한 희생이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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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로 해줘. 우리 못 본 걸로 하지 않을래?
공학을 읽어.
조심.
꿰뚫어주지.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와, 레전드.
조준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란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와, 레전드.
발사. 걸리고
방금
너
순간내는 진짜 세긴 하다.
조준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 습기 때문에 내 냄새가
슛! 와, 잠깐만, 비아가 피 깎이는 거 봤냐 방금?
능력이 늘어났어요.
습기 때문에 내 냄새가 가려지겠어.
이야기랍니다.
아씨, 못 맞추면 확실히 개쓰레기긴 하네.
설치 완료. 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야, 근데 이거 나 너무 두려운데? 이거 맞아? 나 C가 너무 무서워.
나무가 이제 곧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음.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요.
얘네 미쳤다.
내 깊어질수록 다양한 감정들이 느껴져요.
다른 바가 조준 발사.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은 어디서
미쳤다 얘네. 아, 일 등 씨바 드디어 하나님 우승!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오! 아, 드디어. 나 몇 판 했냐? 야, 나 몇 판 했어? 씨요? 자, 이제 우리 석궁 나딘이에요. 이제 진짜 석궁 나딘님. 자, 활나딘 클리어. 씨봉방꺼.